It's Harry Kane from the spot to win it for Tottenham. Keeps his composure and sends White Hart Lane into raptures.
해리케인은 잉글랜드 축구 역사에서 가장 뛰어난 공격수 중 한 명으로 꼽히지만 그의 잉글랜드 프로리그에서의 경력은 메이저 대회에서의 트로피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대단한 개인 커리어를 쌓았음에도 불구하고 메이저 대회에서의 우승이 없는 것은 케인이 못 이룬 목표 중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새로운 도전을 찾아 이천이십삼 년 여름 명문 구단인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게 된 이유입니다. 케인은 뮌헨에서의 첫 시즌에 우승을 놓치며 그의 메이저 대회 트로피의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번 시즌 이십육 라운드가 지난 현재 이 위 레버쿠젠과 승점차를 벌리며 우승에 가까워졌고 메이저 대회 우승에 대한 꿈과 가까워졌습니다. 또한 현재 득점왕까지 유력한 상황입니다. 케인은 분데스리가 우승만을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유럽 최고의 대회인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목표로 도전하기 위해 바이에른 뮌헨에 합류했습니다. 이천십팔 십구 시즌 챔피언스리그 결승에도 진출했지만 아쉽게도 준우승에 그치며 우승에 대한 갈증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해리케인은 뮌헨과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약을 맺은 상황이며 현재 서른두 살인 케인의 나이는 이천이십칠 년 서른네 살이 됩니다. 뮌헨은 재계약보다는 차세대 스트라이커나 대체자를 이미 찾고 있으며 케인도 계약 종료 시 프리미어리그 리턴에 대해 고려할 것입니다. 케인은 현재 뮌헨에서의 생활에 대해 언급하며 팀의 일원으로서 경험하는 압박감을 즐기고 있고 뮌헨에서의 삶은 정말 행복하다 말했습니다. 케인이 뮌헨으로 이적할 당시 드레스에는 바이아웃 조항을 추가했는데요. 이 조항은 팔천만 유로로 한화로 약 천이백칠십억에 달합니다. 해당 바이아웃 조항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까지 유효하며 겨울 이적 시장에서만 발동할 수 있습니다. 현재 겨울 이적 시장이 마감된 시점에서 이 바이아웃 조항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케인은 주변 지인들에게 뮌헨에서의 생활이 끝난 후 프리미어리그로 복귀할 의향이 있다 밝힌 것으로 전해졌으며 프리미어리그 역대 득점 기록 갱신에 열망이 있으며 자신이 이 기록을 갱신하여 자신의 이름을 역사에 남기고 싶어하는 강한 열망을 드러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케인은 다시 한번 프리미어리그로 돌아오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해리케인은 토트넘을 떠날 당시 이것이 토트넘과의 마지막 인연이 아닐 것이라며 언젠가는 다시 돌아오고 싶다는 뜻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케인이 프리미어리그로 돌아올 때 토트넘으로 복귀할지 여부는 불확실하며 맨유 또한 그의 경쟁팀이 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